안녕하세요. 배나무 탐방입니다. 예전 같으면 여기는 아주 첩첩산중입니다. 그런데 저 앞에 보이는 것 같이 고령지에 농토가 상당히 많습니다. 이 정도 배나무라면 가히 수명이 최소한 이백 년 이상은 된 것 같아요. 배나무를 가까이서 보면은 이 줄기라든가 수형을 보면 이 나무는 우수한 배인 것 같아요. 뭐 고실내 같은 그런 배인 것 같고, 우측의 배나무가 많이 큽니다. 근데 이거 마주보기로 심어놨던 것 같아요. 이거, 이, 이런 분은 배나무의 특성도 알고 아마 제례를 지내기 위해서 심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지금은 시골 길 구석구석까지 전기, 전기가 들어오지만 예전에는 진짜 첩첩산중이었습니다. 배나무 너무 멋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